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로마 감옥에 투옥된 바울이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보여준 것처럼 바울의 삶의 핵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은 자신에게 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바울의 삶과 사역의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에 상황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빌립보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살아가는 자들이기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제대로 살고자 한다면 그들의 중심에도 무엇이 있어야만 합니까? 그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기를 기대하였습니다. 즉 그들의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되기를 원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이었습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혹은 자기를 비우심을 빌립보 교회가 마음에 품고 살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앞선 본문에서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라는 말을 하였고 이 장 이 절에서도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라는 말을 거듭 반복하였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빌립보 교회 안에서는 다툼과 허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 잘난 체하는 문제가 공동체로 하여금 한 마음 한 뜻으로 나아가는데 방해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예수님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이심에도 불구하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자기를 낮추시며 죽기까지 복종하신 사실에 주목하도록 합니다. 하나님이시지만 그 지위와 권세를 전혀 주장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자기 비우심과 겸손의 절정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의 죽음입니다. 그러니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이 죽음이 사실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것을 보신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합니다. 모든 만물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복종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정말로 성도가 높아지고자 한다면 그것은 두 가지 기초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첫째는 자기를 낮추어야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과도 동일하죠. 다스리는 자가 되고자 한다면 먼저 종이 되어야 한다고 하셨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도 그 증거입니다. 둘째로 성도의 높아짐은 내가 아닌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노, 예수님의 높아지심은 예수님이 자신의 수고와 능력과 업적을 내세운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여주셔서 일어난 일입니다. 성도는 사람의 칭찬에 목매는 자들이 아니라 사람의 인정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사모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바울이 말하는 구원의 완성은 바로 이 예수님의 비움과 채움, 혹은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자신의 삶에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을 성도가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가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 구절로만 보면 우리의 구원은 인간의 행위에 의해 완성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바울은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마음의 소원을 주셔서 주도하시기에 여기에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성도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성도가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삶의 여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원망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탓하고 시비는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를 따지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이 말만 들어봐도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주님이 아닌 사람을 쳐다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는 흠이 없고 순전하며 빛으로 드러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삶의 열매로 드러나야 정상적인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수고하는 것도 바로 이것이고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바울은 전제의 제사처럼 자신이 죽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도리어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본을 보일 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있었습니다. 그 모범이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이었고 지금 바울을 돕고자 곁에 있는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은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바울과 교회를 섬기는 사람인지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하게 드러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인간관계의 문제는 누구의 탓이나 혹은, 누, 혹은 옳고 그름으로 옳고 그름을 따지는 일로 처리될 수 있을까요? 이 일 자체를 본다면 누가 잘못했기에 누군가는 책임을 지고 비난받아야 마땅한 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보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처리해야 할 일로 보였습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종으로 섬기는 것에서 한번 답을 찾아보라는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이 있고 사랑의 위로가 있으며 긍휼과 자비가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것은 우리의 의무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성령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며 우리 안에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마음의 소원에 귀를 기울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나와 갈등하는 사람들만 쳐다보기 때문입니다. 시비를 가리는 일에, 시비를 가리는 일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말을 하는 것은 우리의 눈을 주님께 먼저 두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깊이 품다 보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 성령의 소원이 나의 소원으로 뜨겁게 올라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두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처럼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의 일을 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에 누가 있습니까? 나를 좀 생각해보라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이 내 마음에 가득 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뭔가를 해야만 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조용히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그 기도 가운데 깊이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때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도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을 더 깊이 바라보게 하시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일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이 마음이 앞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변 상황에 우리의 눈이 빼앗기지 않게 해주시며 주님이 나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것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잃어버렸기에 결국은 내 고집, 내 생각이 내 마음을 차지할 때가 많았습니다. 다시 회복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내 마음의 주인으로 이 시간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